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구강 제품에 대해서 잠깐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우리가 아침에 일어나서 하루에 삼시세끼 식사를 하고 나면 항상 양치를 하게 되죠. 그래서 오복 중에 하나가 치아 건강이라고 하는데 그만큼 치아 관리가 어느 것보다 중요하다고 봐요. 그런데 어떤 제품을 골라서 어떻게 양치하는지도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제가 오늘은 치약부터 잠깐 설명해 드릴게요. 글리스터 치약이 있는데요. 저희 글리스터 치약은 여행용도 있고 큰 사이즈도 있어요. 그래서 여행용은 손이 작은 어린이 친구들이 권해주면 좋겠죠. 그리고 우리 글리스터 치약 같은 경우는 어른들이 주로 이제 사용하거나 온 가족이 사용하면 되는데, 글리스터 치약의 특징은 보통 우리가 양치를 하고 나면 음식 맛이 쓰거나 느낄 수 없는 경우가 굉장히 많죠. 그건 보통 타사 치약들이 미뢰를 마비시키기 때문인데, 글리스터 치약으로 양치를 하고 나서 음식을 먹으면 음식 맛을 그대로 느낄 수 있답니다. 그리고 특별히 잇몸이 약하신 분들은 양치를 하고 나면 피가 나는 경우가 많은데, 저희 글리스터 치약은 입자가 미세하고 동글동글하기 때문에 잇몸에 피가 나시는 분들이 잇몸에 피가 나지 않네? 하고 좋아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리고 수분감이 많아서 굳이 물을 묻히지 않아도 되고요. 그리고 특별히 주의해야 될 부분들은 저희들 빈 양치질 하지 말라고 얘기하는데, 빈 양치질은 뭐냐면 양치를 다 하고 한번 헹기고 나서 그 칫솔로 또 양치를 하는 것을 빈 양치질이라고 하는데, 보통 마지막 단계에서 불소 코팅을 시켜주기 때문에 거품을 내고 난 다음에는 빈 치약질, 칫솔질 하지 마시고 그 상태에서 헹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보통 양을 많이 쓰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희 글리스터 치약 같은 경우는 고농축이기 때문에 콩알만큼 쓰셔도 거품이 많이 난답니다. 그래서 그렇게 양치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우리가 칫솔을 보통 이제 고를 때도 보면 이제 어린이 칫솔이 있고요, 어른 칫솔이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양치를 하다 보면 이렇게 양치를 이렇게 하다 보면 삑사리 나는 경우가 굉장히 많죠. 그게 미끄럽기도 하고 또 이게 강도가 다르기 때문에 그런데, 보통 저희들 같은 경우는 양치를 하지만 삑사리 나는 경우들이 별로 없고 유연성이 굉장히 많아요. 90도까지 이렇게 접혀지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게 양치할 때 구석구석 닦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칫솔모가 중간모라서 너무 부드러워서 따갑지도 않고 또 너무 딱딱해서 또 거칠지도 않고 중간모를 가진 독일 OEM 방식으로 만든 방식이랍니다. 그래서 꼭 칫솔과 치약을 같이 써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보통은 여기서 양치를 끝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죠. 저도 옛날에 치약으로만 양치하면 끝나는 줄 알고 그렇게 양치를 했었는데, 요즘 제가 보니까 치간 칫솔도 나오고요. 그리고 치실도 나와요. 근데 치과에 가시면은 치실도 진짜 중요하게 생각하시더라고요. 우리가 양치를 하지만 치아 표면은 이렇게 양치가 되지만 치아 사이사이에 낀 찌꺼기들이 잘 빠지지 않아요. 그런데 그것들이 치아 사이사이에 있으면서 풍치를 일으키기도 하고 우리 잇몸이나 이 치아를 상하게 하기 때문에 무조건 치아 사이사이에 있는 찌꺼기들 빼주는 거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치간 칫솔을 이렇게 쓰면 요거는 이빨 사이사이가 조금 많이 벌어진 부분들을 쓰면 좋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이렇게 쓰시고 나면 찌꺼기가 굉장히 많이 나와요. 그래서 제가 와, 양치만 했으면 큰일 날 뻔했네 라고 생각할 때가 굉장히 많았고요. 그리고 요거는 어금니를 쓸 수 있도록 나온 거예요. 그래서 보면 요 앞에 스텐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녹슬지도 않고요. 굉장히 쓰는데 부드럽게 저는 좋더라고요. 그래서 치간 칫솔을 잘 쓰는 편인데, 치실 같은 경우는 처음 쓰니까 익숙치 않아서 쓰기가 굉장히 쉽진 않더라고요. 그런데 자꾸 쓰다 보니까 지금 익숙해지고 있는데, 보통은 우리 치실 같은 경우는 이렇게 사용하시면 이렇게 길이를 너무 짧게 하시면은 또 잡기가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어느 정도 길게 한 다음에 손을 이렇게 돌려서 치아 사이사이를 <clears throat> 이렇게 해주시면 좋은데, 제가 해보니까 치아 사이사이에도 찌꺼기가 굉장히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실제로 양치를 하고 났을 때 약으로는 무조건 부족하기 때문에 치실로 사이사이에 찌꺼기를 빼주고, 그리고 보면 풍치라든지 충치균들이 있죠. 그런 균들은 이런 찌꺼기만으로는 안 되고 우리가 이제 mouthwash를 통해서 가글을 통해서 입안 구석구석을 소독해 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제가 오늘 희석시키는 걸 한번 보여드리려고 물을 담아 왔는데 <clears throat> 보통 이렇게 보면 희석 용기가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저희 가족들은 이렇게 아침에 이렇게 희석해 놓으면 양치하고 한 번씩 이렇게 희석을 하는데, 보통 희석 용기를 가지고 여기에 15펌프를 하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다섯. 이렇게 딱 희석을 하면 색깔이 초록색이 바뀌죠. 이렇게 해서 가족들이 양치하고 났을 때 한 번씩 해주면 양치약으로 깨끗하게 양치질 하시고 찌꺼기를 제거하고 나서 입안 소독을 해주시면 충치균이라든지 여러 가지 균들을 없앨 수 있는데, 마우시 워시 같은 경우는 제가 좋아하는 제품 중에 하나예요. 예전에부터 우리 가족들이 이제 감기가 걸리거나 하면 목감기 때도 진하게 태워서 목 끝까지 가글을 하면 기침이 멈추기도 하고요. 그리고 구내염이나 입안에 이제 염증이 생겼을 때도 이게 가글을 자주 해주시면 좋고요. 그리고 잇몸이 부어 있거나, 그리고 아이들이 이빨을 빼고 나서, 그리고 어른들이 틀니를 사용하고 나서도 여기에 이제 희석해서 담아 놓으시면 소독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좋아요. 여기에는 염화세틸피리디늄이라고 미 영국 약전에 있는 천연 살균 효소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뭐 유리로 되어 있는데, 유리가 들어가 있는 이유는 살균력을 보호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곳에 넣어 두시고 우리가 필요할 때마다 이렇게 희석을 하기 때문에, 시중에서는 이렇게 가글이 나와 있지만 방부제가 굉장히 많이 들어있어요. 우리가 뜯고 나서도 1년, 2년 동안 쓸 수 있도록 되어 있지만 저희 같은 경우는 희석을 하고 하루 이틀이 지나면 뿌옇게 상하더라고요.
그만큼 저희들이 바로바로 희석해서 쓸 수 있도록 방부제가 없는 안전한 제품이기 때문에 그렇게 쓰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특별히 밤에 자고 일어나면 입안에 냄새가 굉장히 많이 나시는 분들이 있죠. 밤 사이에는 우리 몸이 쉬는 동안에 몸이 모두가 해독이 되면서 그 모든 균들이 입안으로 나오면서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가글을 하는 습관이 너무 좋고요. 밤에 잠들기 전에도 가글을 해주는 것이 너무 좋아요. 그래서 수시로 입안에 가글을 해주면 정말 좋겠죠. 요즘같이 코로나로 사람들이 여러 가지 신경 쓰고 이렇게 할 때에도 우리가 입안의 균들을 보호할 수 있는 기능 중에 하나가 또 이렇게 가글을 쓰시는 거겠죠. 그래서 저는 무조건 양치하고 나서 마지막 단계로 가글을 추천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양치 단계는 아니지만 옆으로 가고 <laughs> 양치 단계는 아니지만 스프레이 같은 경우는 보통 우리가 구취 제거로 사용하는데, 보통 우리 외출했을 때 입안에 뿌려주기도 하고요. 그리고 목에 기침이 날 때도 뿌려주기도 하고, 특별히 여름철에 아이들 이렇게 모기 물렸을 때 거기에 뿌려주면 살균이 되어서 가려움증이 없으면서 이렇게 애들이 이렇게 싹 가라앉더라고요. 모기 물린 것들이. 그래서 그렇게 사용하기도 하기 때문에 마우스 스프레이 같은 경우도 한 250회 정도 쓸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구강 제품을 쓰시고 나면 우리 치아 건강이 정말 건강하게 지켜줄 수 있겠죠. 이렇게 한번 쓰시기를 추천드립니다.